할렐루야. 삶으로 드리는 일천번제 732번째 요한계시록 72강입니다. 세 가지 죽음 가운데 오늘은 영원한 죽음입니다. 첫 번째 죽음은 영적인 죽음이고, 두 번째는 육체적인 죽음이고, 세 번째가 영원한 죽음입니다. 계시록 2장 11절부터 나오는 죽음이 영원한 죽음입니다. 영과 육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되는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었다. 이때는 아직까지 기회는 있습니다. 땅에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회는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됩니다. 그런데 영원한 죽음은 끝이라는 겁니다. 영원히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가 영원한 죽음입니다. <clears throat> 영원한 죽음이 다른 말로 불못입니다. 둘째 사망이다. 그 말입니다. 불못에 가면 영원히 그곳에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기 때문에 그곳에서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가망이 없습니다. 옮겨질 수 없습니다. 회복이 안 됩니다. 이것을 영원한 죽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영과 육이 결합된 상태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분리가 되는 것. 분리라는 것이 죽음입니다. 분리가 가면 갈수록 심해집니다. 계시록 2장 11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기는 자라는 단서가 있습니다. 둘째 사망의 해, 이것이 영원한 죽음입니다. 이기는 자는 영원한 죽음에서 면제해 준다. 이것이 엄청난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보면 가슴이 떨릴 정도입니다. 일시적인 죽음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을 면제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비행기 탈 때 비즈니스석으로 타라면 엄청 뿌듯합니다. 들어가는 길도 다르고 일반석은 줄을 길게 기다리게 서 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 안에서는 만납니다. 영원한 죽음을 면제해 준다. 이것은 엄청난 기쁨입니다. 이것이 우리는 와닿지 않습니다. 알고 읽으면 가슴이 찡한데 반대로 다른 사람들은 계시록 1장 18절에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아멘. 주님은 세세토록 살아계신다고 합니다.
반대로 영원한 죽음을 피하지 못한 사람은 세세토록 고통 중에 있다. 이것이 둘째 사망입니다. 계시록 2장 21장 8절에 보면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니라 그랬습니다. 계시록 20장 14절에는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그랬습니다. 둘째 사망은 불못입니다. 둘째 사망을 면하게 해준다는 것은 불못을 안 가게 해준다는 겁니다. 이것을 이해하고 누가복음 12장 4절을 읽으면 쉽게 이해가 갑니다. 누가복음 12장 4절입니다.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몸을 죽이고 영과 육이 분리되는 육체적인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그랬습니다. 영원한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다른 말로 불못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사람은 아벨처럼 죽어도 이것은 육체적인 죽음입니다. 영원한 죽음이 아닙니다. 언젠가는 다시 살아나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주님을 대적해서 죽게 되면 영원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 무엇을 더 무서워해야 되겠느냐? 선택은 내가 해라 그 말입니다. 육체적 죽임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두려워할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죽음을 가져다 줄 그분을 두려워할 것이냐, 선택은 당신이 하라는 뜻입니다. 육체적 죽음과 영원한 죽음의 차이점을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해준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세 가지 죽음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죽음, 육체적인 죽음, 영원한 죽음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육체적 죽음과 비그리스도인들의 육체적 죽음은 어떤 상태에 있는가? 그리스도인들의 육체적 죽음은 이 땅에서 수고가 끝나는 것입니다. 안식, 위로, 주님과 함께, 이것이 육체적 죽음입니다. 육체적 죽음은 영과 육의 분리입니다. 육은 다시 주님 오실 때까지, 부활체가 될 때까지 땅으로 갈 것이고 영은 살아있습니다. 어디로 가는지 주님께로 갑니다. 위로, 주님과 함께. 그래서 영이 위로를 받습니다. 땅에서 무거운 사명을 감당한다고 고생했다. 여기서 위로받고 평안히 쉬자. 그러면서 안식을 누립니다. 우리 영이, 우리는 단순히 잠잔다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잠잔다고 하면 고통을 못 느낍니다. 아무것도 못 느낍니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이 안식, 위로, 함께 이것을 느낀다는 겁니다. 이것이 계시록 6장 11절과 14장 13절, 누가복음 16장 25절의 말씀입니다. 계시록 6장 11절에 보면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잠시 동안 쉬되 쉬는 것이 안식입니다. 주님과 함께 안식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맞이하면 죽음과 함께 있는 것입니다. 주님과 교제하며 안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세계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족은 이 땅에 살고 있지만 또 다른 세계에서 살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슬픔이 아니고 끝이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땅에서 주님 때문에 수고했던 그 수고를 위로받으면서 주님과 함께 있다는 겁니다. 우리보다 더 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슬퍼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용기를 가지고 힘있게 살아야 한다. 이런 것을 이야기해 주어야 합니다. 계시록 14장 13절에 보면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아멘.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다. 우리는 끝이다, 좌절이다, 실망이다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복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런가? 그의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제는 땅에서 하는 수고를 안 해도 된다는 겁니다. 주님과 함께 위로받으며 살게 되기 때문에 복이다 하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육체적 죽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육체적 죽음은 끝이 아니라 애통이 아니다는 겁니다. 비그리스도인들의 죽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겁니다. 똑같이 육체적 죽음을 맞이했는데 비그리스도인들은 죄값을 치러야 한다는 겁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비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이 영원히 형벌을 받는다는 겁니다. 괴로움을 겪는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자신의 육체와 결합될 때까지. 그러면 육체와 결합이 언제 되는가? 백보좌 심판 때까지 괴로움을 겪게 된다는 겁니다. 한쪽은 주님과 함께 위로를 받고 한쪽에서는 괴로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벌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형벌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다릅니다. 3배원 있고 대성통곡해도 맞는 것입니다. 똑같이 죽었는데 누가 죽느냐에 따라 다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육체적 죽음과 비그리스도인들의 육체적 죽음의 차이입니다. 누가복음 16장 25절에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이제 거지 나사로는 땅에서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여기서 위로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보십시오. 거지가 땅에서 무슨 고생을 많이 했겠습니까? 먹고 사는 것 말고 무슨 고생을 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 가난하고 나무집에서 얻어먹는 상황이었지만 노는 것이 아니었구나. 죽을 때까지 부자를 전도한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내는 것입니다. 상 밖에서 얻어먹는 거지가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아는 겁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에 보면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랬습니다. 부자가 자색 옷을 입고 고운 베옷을 입었다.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이 당시에는 왕이 입는 옷입니다. 그런데 왕이 입었던 옷을 입었다는 것은 실제 부자가 왕이 아닙니다. 이것은 무슨 말인가? 삼성 회장 대통령 부럽지 않다. 하고 싶은 거 다 한다. 쓰고 싶은 거 다 쓴다. 부자가 마찬가지다 그 말입니다. 왕이 부럽지 않다. 왕 이상으로 누리고 있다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집에 하인들이 음식만 장만하는 하인이 한둘이 아니다. 다시 말하면 전문 요리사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최고의 요리를 만들어 드린다. 그런데 오늘 기분이 안 좋은 날이다. 맛을 보니까 이것이 음식인가? 갖다 버려라 한다. 대문에 주인의 개가 묶여 있는데 개한테 갖다 부어놓았습니다. 그 옆에 누가 있는가? 나사로가 누워 있습니다.
안에서 먹지도 않는 손도 안 댄 음식이 그대로 나온 것입니다. 가만히 보니까 음식이 고급 요리가 나옵니다. 배도 고프고 하니까 먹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나사로가 뭐라고 말하느냐? 주인님, 음식 주셔서 잘 먹고 있습니다 하면서 이 땅의 삶이 호화롭게 살아도 얼마 못 갑니다. 그러니 예수 믿으시지요? 교회 다니시지요? 그러니 주인이 저 미친놈이 얻어먹는 주제에 그랬습니다. 그런데 다음에 줄 때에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계속 욕먹어가면서 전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음부에 가니까 생각이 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끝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16장 27절로 28절에 보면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멘. 그것이 그 말입니다. 음부에 가니까 생각나는 겁니다. 주인님, 교회 한번 가시죠. 예수 한번 믿어보시죠. 이 땅에 길지 않는데 그렇게 계속 얘기했던 것이 음부에 가니까 생각이 난 겁니다. 다시 말하면 부자가 볼 때에 지금까지 자기에게 전도한 사람은 나사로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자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나사로가 전도왕이라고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을 보내서는 손톱도 안 들어간다. 그런데 내 집에 있는 내 형제는 나보다 더 악하니까 이 정도만 전도하면 약하니까 이 정도만 전도하면 되겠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 보내지 말고 제발 나사로를 보내서 전도하면 형제 5명이 예수 믿고 여기 안 올 텐데 제발 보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했더니 안 돼. 그렇게 못해. 이것을 볼 때 나사로가 전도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면 전도왕이 됩니다. 큰 선에서 보아야 합니다. 누가복음 16장 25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나사로는 위로를 받습니다. 부자가 볼 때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습니다. 교회 가자고 할 때 욕을 바가지로 했습니다. 맞아요. 고난을 많이 받겠네요. 그때 들었으면 되었는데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꼼짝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전도하면 음부에 가실 때 생생하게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면 믿는 자들은 안식 위로 주님과 함께 이렇게 있지만 육체적 고통을 당하는 비그리스도인들은 영혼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지금 부자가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24절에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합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물 한 방울만 합니다. 누가 고통을 당합니까? 비그리스도인들은 영원히 심판 때까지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죽음은 끝이다 얘기하면 안 되는 겁니다. 죽는 순간에 위로가 기다리고 죽는 순간에 고통이 기다린다는 겁니다. 길지 않습니다. 길어야 100년입니다. 100년 지나면 우리는 위로를 받습니다. 좀 힘들고 어렵다 싶어도 얽매이지 마시고 길지 않다는 것 아시고 끝나면 그때부터 주님으로부터 없는 와중에 사역한다고 골병 들고 힘들었던 것 배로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그때 생각하면 충분히 견디지 않겠습니까? 돈이 없어 배고프면 화가 나는데 은행에 1억 넣어놓고 배고프면 기분이 괜찮습니다. 언제든지 돈 찾으면 되니까요. 돈 모으는 재미에 기분이 괜찮습니다. 돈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배고프면 엄청나게 화가 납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을 위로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고통을 한다. 모르는 상태에서 고통하는 것과는 전혀 다릅니다. 믿는 자들이 내세에 대한 소망을 안 한 상태에서 고생하면 진짜 힘듭니다. 아, 내가 다른 것을 해도 한 달에 200, 300은 쉽게 벌 수 있는데 내가 그만둘까? 그런 생각하면 안 됩니다. 나사로를 보십시오. 헌데를 안고 개 옆에서 같이 붙어 살았지만 주님께서 여기서 위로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 위로는 영원한 위로입니다. 그러니 이것이 대박입니다. 오늘 우리는 고생한들 100년 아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30년, 40년 하지 않는가. 영원한 시간에 30, 40년은 점 하나 찍는 것도 안 됩니다. 진짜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이 고생했다고 위로를 해줄 것입니다. 그 위로가 엄청난 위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떠납니다. 부자도 100년 아니고 나사로도 100년 아닙니다. 그러니 담대하게 살자. 기죽지 말고 살자. 이런 생각만 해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제대로 알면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또 이 말씀 속에서 힘과 위로를 얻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죽음이 있음을 오늘 깨달았습니다. 불못으로 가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함께 위로의 시간을 가질 때 그들은 고통 가운데 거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사역이 힘들고 녹록지 않지만 하나님의 위로를 보고 참고 인내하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